네, 전국의 우리 추린이 여러분들, 네, 안녕하십니까? 해커스잡의 권준영입니다. 주신 질문 또 궁금해하시는 게 많아서 지금부터 그 질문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스타트. 영상이 많죠? 계속 막 쪼개져가지고 많이 배포돼가지고 여러분들 취업이라는 검색어나 유튜브나 페북에 치는 순간 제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약간 시즌성이 좀 있는 건 있는 것 같아요. 1년, 2년 전 거 같은 경우에는 또 그때의 뉘앙스가 반영된 측면도 있어서 계속 이제 좀 리뉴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조금 기간에 지나치게 오래됐다라고 한 거는 꼭 업데이트된 버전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뭐 다 보면 좋은 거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제일 장점이 이건데. 저 답 되게 잘해요, 여러분들. 다만 즉문즉답이 안 될 뿐이지요. <laughs> 제가 평균 한 10일? 7에서 10일 정도에는 최대한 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빠르면 뭐 2, 3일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답을 해주겠구나를 가지고 약간 여유 있게만 질문 주시면 여러분들 질문보다 보통 2배, 3배, 4배 길게 이렇게 답변을 단다. 답변 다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올라갑니다. 100% 합격입니다. 이러면 참 좋은데 그렇게까지 말하면 제가 좀 그죠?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아주 논리정연하게 합격률에 대해서 좀 <laughs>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강의의 특징, 그리고 일부 그래도 좀 공감해주는 학생들이 좀 있으신 거는 면접에 굉장히 유효한 형태로 단일화시켜서 준비할 수 있다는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다. 제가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별건 아닌데, 제가 옛날에 개인 사무실 할 때 합격률이 한 95% 육박하고 그러긴 했습니다. 한 달 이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달 이상 들으면 되겠다, 그죠? 한 100개 영상을 다 돌려서 최종 합격, 즉 면접까지 유효하게끔은 제가 세팅을 좀 하는 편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전공이 뭔지 아시나요? 법학과 출신입니다. 그 고리타분하고 취업 안 되고 그런다는 법학과 <laughs> 출신이라서 제가 이 고민을 그대로 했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심지어 제가 지금은 정말 어렵고 저 때도 뭐 어렵죠. 저는 공인노무사, 노무사 시험 준비를 1년 8개월 정도 저도 준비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laughs> 딴짓을 하면서 좀 하긴 했는데 어쨌든 1년 8개월 하긴 했어요, 저도. 그러다 보니까 저도 똑같은 고민이 있었죠. 즉 고시 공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경험이 없잖아요, 그죠? 그 기간 동안에는 경험을 직접 얘기하기도 그렇고 고시 공부를 딴 거 했다고 그러기도 그렇고 그래서 없었는데, 제가 그때 다짐했던 게 있다. 그래서 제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가이드를 드리려고. 그때 이제 취업을 해야 되겠다 딱 마음먹었을 때 저한테 남은 기간이 4개월인가? 6개월인가? 그 정도 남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마음먹었던 게 첫 번째, 일을 하자.
두 번째, 교육을 듣자. 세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 제가 봉사활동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이걸 데코하자. 요 세 개를 4개월 동안 했거든요. 고시 공부를 했다? 취업 성공을 하겠다면 근접 경험 3에서 6개월 내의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게 교육이 됐든 인증 가능한, 아니면 지금 당장 그게 계약이든 인턴이든 아니면 실습이 됐든 직무 유관 경험을 지금 이 순간 해서 연결시키는 작업이 필요하다. 이게 완전 케바케인 거죠. 자, 우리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회계사 시험을 봤다 우리가. 근데 재무회계 기획 전략을 쓴다. 콜이죠. 이거는 쓰면서 커버를 해야 되는 거죠. 이거를 지금 어떻게 내가 어필을 하지? 뭘 배웠다 그러지? 어떤 게 한계였다 그러지? 공인노무사, 저도 그나마 공인노무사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인사총무 일부 법무를 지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행시 준비를 했던 분들 경영지원 전반의 프로세스에 대해 해명할 수 있습니다. 일부. 그죠? 그리고 로스쿨 준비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법무 직무 해명할 수 있고요. 즉 이렇게 직무가 직접 해명되는 경우는 저거 얘기하면 내 2년간 시간을 버리고 혹시 입사해서 다시 회계사 준비를 한다 그러지 않을까의 공포를 가지고 안 써서는 여러분들 진짜 답이 없는 거죠. 어떻게든 해명하고 반성을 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 변리사 시험 준비를 했는데 전혀 이 직무랑 안 맞는 경우 사실은 어쩔 수 없죠. 살리기가 어렵다. 그래서 직무의 접점을 가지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보통의 경우에는 어떻게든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 요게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다다다다 있잖아요. 그죠? 한 6, 7개가 있다. 국가고시가 아니라. 근데 저게 다 똑같거든요. 근데 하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잘못된 게 하나 있다. <laughs> 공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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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모전. 공모전은 전혀 맥락이 다르죠. 우리가 상식적이라고 하는 건 1년 이상의 준비 기간이 상식적으로 용인되는 그런 기간들이죠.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하고 약학대학원도 얼마나 어려운데요. 로스쿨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맥락이 비슷한 거죠. 기간이 이만큼 흘렀다, 그 와중에 뭘 배웠다, 이런 방식의. 근데 공모전은 아니죠. 짧으면 1개월, 진짜 길으면 6개월 내에 어떤 성과를 내거나 유의미한 참가를 통해서 뭘 얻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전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직무에 직접 활용 가능한 어떠한 인사이트를 얻었다라고 지금 주장해야 되는 핵심적인 경험과 역량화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다른 것들처럼 이렇게 방어적으로 해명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따라서 여러분들 공모전을 내가 여러분들 여기 왜 쓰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저는 공모전에 수상한 적이 없는데요. 수상한 적이 없는 것과 로스쿨이 불합격한 건 전혀 맥락이 다른 거죠. 공모전을 내가 3번 try하는 과정을 통해서 소비자 니즈에 해석하기 위해서는 나름 선제적으로 여러 가정을 해야 됨을 배웠다. 이거는 역량이죠. 전혀. 완전한 형태. 공모전만 이렇게 좀 따로 빼서 우리가 이해하면 좀 좋겠다.
동의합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그리고 정답에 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고시와 관련돼서 어필하는 포인트를 보면 그 고시를 아주 진득하게 견뎌냈다. 그래서 뭘 얻었다. 그 와중에 어떤 계기를 통해서 내가 취업을 하게 됐다. 이 세 개 말고는 없는 거예요. 기본적인 구조는. 와, 이 설명을 해야 되는데 혹시 몰라가 내가 요것도 했습니다. 혹시 몰라가 요것도 했습니다는 이 맥락조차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앞에 살펴봤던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외하고는 고시와 관련 혹은 대학원 준비와 관련돼서는 다른 경험을 설명했다 그래도 불가피하게 소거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100% 동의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들 이 단어가 되게 위험한 거 알아요? 끈기가 있으면 합격했어야지 가 되는 거야. 이거 굉장히 위험한 단어예요, 진짜로. 제가 옛날에 제가 이거 사례 내가 그대로 얘기 드리면 제가 그 포스코 <laughs> 공채 면접 때 2차 면접인가? 갔는데 노무사 얘기를 물어보더라고요. 물어봐서 제가 나름 열심히 끈기를 가지고 했다 그러니까 앞에서 픽 웃는 거예요. 우리 면접관. 그때 제가 모셨던 팀장님이. 아, 끈기가 있으면 한 4년, 5년 붙들고 해야지 뭐 1년 8개월하고 끈기라고 합니까? 그분도 노무사 준비를 하고 있던 거예요. 그분도 인사 팀장이니까. 자기 6년, 7년째 하고 있는데 장난함? 이런 눈빛으로 저를 이제 보면서 제가 큰 난관에 부딪혔었죠. 제가 요 사례 말씀드리는 게 끈기라는 단어는 너무 위험해요, 여러분들. 끈기는 나름 결과를 담보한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필할 수 있는 역량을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과정이 있네, 과정이 있네. 즉, 한 단계. <laughs> 참, 이거 너무 여러분들 이거 구질구질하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어떻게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봐봐요. 과정이 있네요. 즉, A라는 결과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나름 한 단계 한 단계를 step by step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네, 강점이 있습니다 라는 게 하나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뭘까요? 직무 역량에서 제가 이 노무사 혹은 회계사 준비 과정에서 배웠던 특정 지식은 해당 직무에서 적응하는, 즉 제가 영어 한번 쓰겠습니다. Adaptation, 적응에 있어서 그걸 쉽게 한다. 즉 배경 지식의 이해가 높다, 다양한 사례에 대한 이해가 높다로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풀어야 되고요, 쓴 경우에는. 그리고 세 번째가 자기 객관화인데, 여러분들 이게 어려우면 반성이라고 합시다. 1년 8개월, 예를 들어 저를 그대로 이 세 개를 갖다 붙이면 이런 거죠. 제가 1년 8개월의 노무사 준비 과정을 통해서 저는 한 단계, 1차 면접, 1차 면접에서도 네 과목을 단계적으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하나하나 하나 이 과정을 인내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강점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아, 산업안전, 보건법과 관련된 게 아, 이렇게 적용될 수 있구나라는 걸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적응을 잘할 수 있고요. 그런데 1년 8개월쯤 됐을 때 아, 이거를 내가 지속적으로 끌고 가기 좀 어렵겠다. 혹은 특정 부분에 있어서의 강점을 더 활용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자기 객관화 과정을 통해서 지금 취업에 대한 결심을 하게 됐고, 그 결심을 한 순간 내가 경험을 이렇게 빠삭했다. 요 4단계로 하는 방법 외에는 없다. 이게 max 값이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3에서 6개월 근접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제가 특히 문과 학생들, 특히 이제 뭔가 준비를 많이 한 이런 학생들 보면 이 고민이 정말 많아요. 제가 없다 이거야. 근데 제가 이것도 약간 좀 이렇게 정색을 하고 얘기하면 그럼 지금 뭐 해? 이렇게 제가 물어보긴 해요. 지금 뭐 하는데? 진짜 못하는 게 맞아? try를 해봤어? 이렇게 얘기를 제가 합니다. 기업에서도 보면 2017년, 16년 경험보단 직전 3개월, 6개월을 어떻게 했느냐를 더 높이 평가함을 감안을 했을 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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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시 공부는 스토리라인이 거기서 끝나야 돼요. 자기 객관을 통해 고시를 접고 취업을 하고자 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어떠한 교육과정을 들음으로써 이론적 이해를 하려고 했고 작은 회사지만 거기서 생산관리 인턴을 하면서 아, 생산이 이런구나라는 걸 배웠습니다. 저는 의지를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야 하는 것이죠. 근접 경험 필요합니다. 데코로 한계가 있다. 절대 안 됩니다. 기업에서 그 정도는 금방 솎아낼 수 있다. 그래서 빨리 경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right now. 에이, 그렇진 않겠다. LG 삼성에서 그죠? 얘는 2년 6개월 했으니까 합격! 3년 6개월이면은 무능 뭐 이렇게 하겠어. 그죠? 그건 아니죠. 근데 두 가지 유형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1년 미만은 좀 설명은 필요할 거예요. 어디서? 면접에서. 그러니까 자소서라기보다는 면접에서 왜 그렇게 금방 그만뒀냐에 대해서만큼은 나름 조언을 얻는 과정 혹은 고시공부 과정에서 본인이 느꼈던 심각한 한계에 대해서는 설명이 가능해야 되긴 할 겁니다. 보통 1년 이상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하나 있고, 졸업을 넘었냐 아니냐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고시공부를 2년을 했어도 3, 4년 때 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졸업 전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한테 그게 치명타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근데 1년 6개월을 했는데 심지어 졸업하고 6개월 뒤에 그걸 시작한 거야. 그래서 2018년에 졸업을 했는데 지금 2020년, 2021년 이거는 합격선이 문제가 아니라 아, 기업에서 나를 굉장히 이상하게 볼 수는 있겠구나. 이 설명은 진짜 명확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로 우리가 갈 수는 있겠지만 2년이면 합격, 3년이면 불합격, 뭐 4년은 뭐 4년 합격인가요? 네, 뭐 그건 아닐 거잖아요. 그죠? 뭐 짝콜 짝콜 그건 아닐 거고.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고시 공부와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도 고시 공부를 <laughs> 했던 사람 굉장히 아쉬움이 안 남습니다. 저는 굉장히 빨리 잘 포기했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인생이 잘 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의 고민 굉장히 깊고 풀리지 않는 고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고시 접고 취업해야지라고 하면 대부분 성공적인 학생들은 그 순간에 이력을 남기고자 합니다. 인사 혹은 법무의 실무적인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20실수짜리 교육을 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 능동적으로 학습했어요. 그리고 너네 회사보다 훨씬 작은 100분의 1의 회사 규모지만 거기에서 4주 동안 현장 실습하면서 법무나 인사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영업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라는 걸 배웠어요.
제가 그냥 단순히 고시 공부한 고루한 엘리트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자기 객관화도 분명했고 그래서 이런 이런 걸 했습니다 라고 오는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 근접 경험. 빨리 경험과 교육을 듣는 것 외에는 여러분들 데코도 뭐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주 냉정히 얘기하면. 그래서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 추리니에서 빨리빨리 탈출하시기를 바라면서 추리니 탈출의 최고 성지 우리 해커스잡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최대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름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